시편 삼십칠 편 십육 절에서 십칠 절입니다. 개역성경 말씀요. 의인의 적은 소유가 많은 악인의 풍부함보다 승하도다. 악인의 팔은 부러지나 의인의 의인은 여호와께서 붙드시는도다. 제가 번역한 걸로 의인의 작은 소리가 더 승합니다. 위대한 악인들의 소란스러운 소리보다. 악인의 팔은 스스로 부러지기, 부러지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의인은 여호와께서 붙들고 있습니다. 의인의 작은 소리가 더 승합니다. 위대한 악인들의 소란스러운 소리보다. 세상을 호령하는 악인들의 소리는 확성기를 달았어도 그것은 소란스러운 소리에 불과합니다. 하나님의 역사에 아무런 가치 없는 것입니다. 악인들은 자기 죄를 알려고 하지도 않습니다. 파렴치하게 인정하지도 않습니다. 뻔뻔하고 강팍합니다. 그러나 의인은 작은 소리는, 의인의 작은 소리는 세상을 움직입니다. 왜냐하면 그 작은 소리는 거짓이 아닌 진실, 사실, 실제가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역사하게 됩니다. 하나님 말씀은 소리 없는 책에 기록되어 있지만 악인들의 확성기 소리보다 능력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말씀은 절대적인 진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악인들에게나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사람들에게나 언제 어디서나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은 실제 사실의 진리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사람은 작은 소리로 말하더라도 능력이 있습니다. 실제가 됩니다. 악인의 팔은 스스로 부러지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의인은 여호와께서 붙들고 있습니다. 악인들은 결국은 스스로 부러지게 될 것입니다. 악인들은, 악인들의 말은 진리가 아니고 시간과 장소와 환경에 따라 어떻게 해요? 늘 변하는 상대적인 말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악인들의 말은 물거품과 같고 안개와 같고 바람에 나는 안개와 같습니다. 세속 문화와 함께 사라지게 됩니다. 의 악인들은 스스로 망하게 되고 맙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의인은 하나님 말씀이 붙들고 있기에 부러지거나 제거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영원한 것처럼 의인의 삶도 영원한 것입니다. 말씀이 주는 교훈을 생각해 보면은요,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의인의 작은 소리가 능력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의인의 말은 하나님이 책임하시고 붙들어 영원히 지키십니다.
비록 작은 소리일지라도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말씀에 서 있는 그리스도인이 됩시다. 그리고 하나님이 영영이 책임하시는 그 자리에 언제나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는 인간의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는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예수 아멘.